양대원 개인전 황금눈물 리뷰입니다. 미술가가 다른 미술가들과 그러니까 차별화되는 방법은 자기만 인식될 수 있는 작품의 캐릭터를 갖다 만든다거나 작품을 구현하는 재료를 시중에서 팔지 않는 재료를 써서 차별화시키는 방법이 있거든요. 양대원의 경우가 그런 경우예요. 양대원 작품에는 캐릭터가 있어요. 이목구비가 동글동글하게 생긴 캐릭터가 등장해서 이름이 동그린인데, 이런 점에서는 팝 아티스트들이 자기들만의 캐릭터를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랑 좀 닮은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요. 동그린은 검정색 모노톤으로 구성되어 있는 동글동글한 인물형이고, 동그린과 더불어 검정색 모노톤의 기본 도형들로 구성되어 있는 화면들이 많아요. 그런 점 때문에 20세기 초반 러시아에서 등장했던 아방가르드 미술 운동 있죠. 기하학적 추상 미술을 지향했던, 그러니까 절대주의랑 닮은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절대주의랑 닮았다 그러면 이제 딱 감이 안 오실 텐데, 그러니까 회화라는 게 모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컵이 있으면 이 컵하고 비슷하게 모방하는 거, 혹은 재현하는 게 회화의 어떤 기본적인 원칙인데, 이걸 포기하고, 그러니까 시각예술이 갖고 있는 기본 요소가 색감하고 형태잖아요. 그래서 요 색감하고 형태에만 환원주의적으로 집중해서 미적인 완결성을 갖다가 얻어내는 거, 이게 절대주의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양대원의 동시대적 작업들이 20세기 초반에 절대주의 미감하고 닮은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양대원의 또 다른 차별점은 그 재료를 특이한 재료를 써가지고 다른 작가들하고 차별성을 얻어내는 거예요. 그림의 화면을, 화폭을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 이게 무슨 재료로 쓰였는지 잘 알 수가 없어요. 그 내용을 보면 한지와 천을 배접해서 만든 캔버스, 이 캔버스를 흙물에 담아서 색감을 낸다 그래요. 2005년도 작품 푸른 운동의 오라는 작품의 그 재료를 읽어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광목천의 한지, 아교, 토분, 토분이면 흙이죠. 그리고 커피, 그리고 올리브유, 여기에 아크릴 채색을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종래 우리가 알고 있었던 캔버스의 표면하고는 다른 질감이 나오겠죠. 기본적으로 그림의 화면에서 그 작품이 갖고 있는 의도나 주제보다는 그림의 형식적인 완결성, 조형적인 완결성과 긴장감이 채워져 있는 그림으로 귀결되기가 쉽죠. 양대원 개인전과 관련해서는 제가 연관된 좀 추억이 있습니다. 2013년도에 경기도에 있는 덕소역에 이 작가의 작업실 겸 거주지가 있거든요. 거기에 작가 미팅을 하러 간 적이 있어요. 왜냐면 바로 그 해에 양대원 개인전이 사비나 미술관에서 열렸어요. 사비나 미술관 그러면 은평구 진관동에 있는 어떤 미술관을 떠올릴 텐데, 2013년도에는 사비나 미술관이 종로구 안국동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안국동에서 열린 개인전 서문을 쓰기 위해서 덕소역에 가서 작가를 만나고 작업에 대해서 얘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당시 사비나 미술관 개인전의 전시 제목이 오래된 눈물이거든요. 근데 올해 2020년도 어반아트에서 열린 개인전 제목은 황금 눈물이에요. 똑같이 눈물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양식화된 모노톤 눈물방울로 자기 작품의 미학을 이렇게 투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시종일관 관찰되는 게 이런 거죠. 기본 도형, 보석 같은 어떤 물방울 도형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데, 이런 기본 도형으로 환원시켜서 조형적인 자기완결성을 만들고 화면 전체가 조형적인 긴장감으로 채워지도록 구성을 하더라고요. 또 하나 전시를 보고 있자니 정사각형 프레임으로 보이는 그 그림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자세히 보면 정사각형은 아닌데, 근데 인스타그램이 최근에 의사소통의 플랫폼 아닙니까? 근데 인스타그램이 정사각형 화면을 내세우잖아요. 요즘 사람들의 의사소통 플랫폼에 맞춘 회화 작업인가? 뭐 이런 생각도 하면서 봤고요. 끝으로 전시가 열린 어반아트, 갤러리 이름이 어반아트예요. 어반아트는 남산에 있습니다. 남산 정상은 아니고 남산 중턱에 하이아트 호텔이랑 남산 식물원 근처에 갤러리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어반아트예요. 지금 보이는 장면은 전시 오프닝 뒤풀이 장면인데, 올 초부터 지금 현재까지 코로나 정국 때문에 갤러리들이 오프닝 리셉션을 안 하거나 아주 약소하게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아주 많이 오진 않았죠. 그 마스크를 쓰는 게 일종의 약간 매너처럼 굳어서 음식은 먹긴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스크를 썼다 벗었다 하는 그런 장면들이 펼쳐지고 있네요. 모노톤의 기본 도형을 반복해서 자기 완결적인 조형성을 시종일관 유지하고 있는 양대원 전시 리뷰였습니다.